네, 이호영 차장에게 묻겠습니다.
네네.
국민께 책임을 느끼며 죄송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열흘 전 이 자리에서 국민 앞에 약속하고 가셨어요. 지금도 동일합니까?
예, 동의합니다. 비상계엄에서.
네, 내란 사태에 대해 한치의 의혹도 남기지 않고 철저히 수사하겠다라는 의지도 밝히셨는데 동일합니까?
예. 예, 동의합니다.
약속 잘 지키고 계신가요?
네, 국수본을 통해서 철저히 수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남태령 상황에서의 이 내란 수괴 심기 경호가 저는 정점을 찍었다고 보는데요. 고작 서울 가는 트랙터 17대를 막겠다고 1000명 넘는 경찰을 동원했어요. 네, 국민들은 영하 7도에 밤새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고 물도 못 받아서 저체온증에 탈진에 탈수에 기절하고 쇼크로 생존을 위협받는 일들까지 있습니다.
34대입니다.
대통령실 압수수색에 그만치 병력을 좀 동원해 보시지 그러셨어요.
당시에 원래 트랙터만 있었는데 저녁에 이쪽 예,
대통령실 압수수색과 윤석열 신병 확보에는 그만큼 경력 동원도 못하면서 농민들한테는 국민들한테는 집회 시위 금지하려고 그만큼 병력을 동원한다는 게 지금 국민들이 그걸 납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계엄 내란 당시에 위법성에 대한 인식 전혀 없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경찰에서 답변이. 위헌 위법에 대해서는 계엄에 대해서는 위헌 위법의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못했다고 하면서 왜 유독 집회에 대해서는 제멋대로 불법 합법을 막 판단하시나요, 경찰이?
뭐 전혀 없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내란 혐의가 충분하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행태를 경찰이 하신 거라고요.
네,
심지어는 저런 아까 이야기 나왔던 블라인드 같은 이야기 왜 나오는지 아세요?
저희들도 법을 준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네,
경찰이 내란 수괴의 심기 경호에 대해서 정확하게 선긋지 못하고 압수수색에는 경력 동원하지 못하면서 집회 시위 막는 데는 기를 쓰고 경력을 동원하니까 일선 경찰들이 그래도 되는구나 생각해서 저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그거를
정확하게 지휘부가 내란 수괴에 대해서는 철저히 수사하겠다. 압수수색 빈틈없이 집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 신병 확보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그리고 국민들의 편에 서겠다라는 의지를 밝혀주셔야 일선 경찰들이 저렇게 블라인드에 말도 안 되는 글 써제끼는 걸 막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의원님, 저 블라인드 문제는 제가 책임지고 꼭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개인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 이상으로 지휘부가 명확하게 시그널을 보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도대체 누가 어떤, 예? 그런 행동을 했는지 정말 발본색원해서 처벌하게 된 경찰관이면 반드시 처벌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민주경찰이고 이게 무슨 국민의 경찰입니까?
네.
저는 내란 동조로 경찰청장 구속되고 서울청장 구속되고 국수본부장 핸드폰 압수수색까지 당하고 되게 불명예스러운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건 정말 죄송하고 정말 경찰로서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찰의 입장에서. 그런데 이 불명예스러운 상황을 반전시키려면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하는 그 오명을 벗으려면 정확하게 내란 수괴에게는 법 집행 철저하게 하고 국민의 집회 시위의 자유는 철저하게 보장하는 것이 경찰이 해야 하는 역할 아니겠습니까?
네, 그 법 집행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을